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아, 코로나 모던 아, 스탠다드 아, 쉘 핑크 모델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아, finish 자체가 아, shell pink라 그래서 아주 연한 색, 핑크색, 아, 유광, 아, gloss finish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죠. 이 코로나 모델은 뭐 standard, 여기 지금 모던 스탠다드, 모던 뭐 스탠다드 플러스 뭐 이렇게 나가는데, 이 친구가 아주 제가 뭐 연주를 해봤지만은 이게 지금 서 모던을 약간 좀 카피한 그런 느낌의 기타인데, 아주 뭐 clean이나 뭐 드라이브 뭐 요 가격 대비해서는 뭐 더 이상 기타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 이 친구의 특징은 아, two humbucker지만은 여기 지금 파이브 스위치로 humbucker, 싱글, humbucker, 싱글, humbucker 이런 식으로 나오는 모델이죠. 볼륨 톤 달려 있고요. 네. 어, tremolo bridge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. 예. 이 로즈우드인가요? 로즈우드 지판 이십이 플랫, 예. bolt-on 아시 되어 있고, 여기 지금 중국산 기타이긴 하지만 locking head machine까지 되어 있어갖고 아주 humbucker single tone까지 아주 모든 해주는 아주 그런 기타로 생각됩니다. 네, 코로나 모던 아, 쉘 핑크 모델이었습니다.